안녕하세요. 리틀프린스 팩토리의 리틀프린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들은 바로 여기 보시는 전술 액세서리류들입니다. 저 리틀프린스 팩토리에서는 얼마 전에 이 TTI 이공일일 제품을 출시했는데요. 풀메탈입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저희 리틀프린스팩토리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고요. 현재 리뷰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난리가 났습니다. 아, 정말 요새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곳에 연결될 여러가지 추가 전술 액세서리류들 중에서 너무 비싸거나 아니면 좀 플라스틱재가 있어서, 물론 어, 가격 가성비는 좋습니다. 어, 상당히 멋도 있고요. 그렇지만 풀메탈 제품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너무 비싸지도 너무 싸지도 않은 풀메탈류로 한번 이 액세서리들을 겨우 이제 소싱에 성공해서 하나씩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마운트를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마운트 방법은 뭐 이쪽에 다는 경우가 있겠죠. 보시면 다 이렇게 달게 되시면 조금 이렇게 내려옵니다. 내려오지 않게 이렇게 수평으로 해서 조여주시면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뒷부분에 이제 풀메탈이어서요, 아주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네, 멋있죠? 와, 진짜 끝내줍니다. 조금 더 줘볼까? 정말 멋있습니다. 레드닷을 활성화시키고, 아, 이쪽이 활성화군요. 점이 화면에 어디 갔을까요? 여기 있네. 네, 영 점 조절을 해야 되는데요. 우선 끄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정말 이거 하나만으로 간지납니다.
두 번째로 전술 후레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전부 풀메탈입니다. 풀메탈이고 쭉 누르시면 이렇게 빛이 활성화되고요. 건전지는 이쪽 부분입니다. 돌려보시면 이렇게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건전지 규격에 대해서는 엘알 사십사고요. 자세한 내용은 저희 리틀프린스 판매 페이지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이고, 보여드리려고 또 뺐는데 또 껴야 되니까 잠시 컷을 하겠습니다. 삽입 다 됐습니다. 광량도 아주 좋고요. 뭐 더할 나위 없습니다. 마운트 방법은 이쪽 나사를 풀어주시고 레일에 껴주시면 끝입니다. 동봉되는 부품은 렌치가 같이 동봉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조금 이렇게 맞춰주셔도 되고 살짝 뒤에 해주셔도 되고 원하시는 취향 사이즈대로 해주시고 반대부분에서 아, 이쪽이네요. 조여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만 해도 뭐, 오우, 엄청 묵직하네요. 전부 풀메탈이니까. 멋있죠? 아, 간지나네요 진짜. 어이구. 어, 이것도 지금 탄창도 풀메탈이어서요. 어휴, 너무 묵직묵직합니다. 그럼 한번 살짝 무게를 볼까요? 이 상태에서 무거워서 촬영이 힘듭니다. 아이고야. 현재 이 상태만 해도 천팔십, 천팔십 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가 넘죠? 그럼 광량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 정도고 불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충분하죠, 광량.
그러면 이제 레이저 포인터를 한번 볼까요? 그럼 이번에는 레이저 포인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술 후레쉬하고 거의 무게와 사이즈가 같고요. 이쪽 부분을 누르시면 역시 이렇게 활성화됩니다. 상당히 빛이 강하죠? 쭉쭉 뻗어나갑니다. 밝은 곳에서도요. 물론 건전지 사이즈와 아, 규격 교체 방법도 역시 전술 후레쉬와 같습니다. 장착 방법은 역시 같겠죠? 역시 추가 제공되는 것은 이 렌치가 제공됩니다. 음, 음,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고요. 살짝 모양을 돌려보면 이렇습니다. 멋지네요. 풀메탈. 이야, 진짜 풀메탈. 풀메탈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럼 한번 포인터의 광량을 보겠습니다. 소등. 뭐 이 정도면 쭉쭉 뻗어나갑니다. 예. 눌러주면 이렇게 꺼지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추가 레일 파츠로 이 두 액세서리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츠에 대해서는 전문 동영상에서 설명드렸고, 저 리틀프린스 팩토리에서 판매하고 있는 레일입니다. 역시 이 세 개의 나사를 분해해주고 여기 레일에 껴주시면 됩니다. 다시 조여주시면 되고요. 조금 세 개를 완전히 풀리시는 게 마운트하기 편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해서 레일 사이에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 레일의 위치는 뭐 원하시는 대로, 저는 이쪽이 딱 좋을 것 같네요. 레일 사이에 껴주시고, 또 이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헷갈려라.
동영상을 찍으면서 카메라에 손 안 닿게 하고 얼굴은 저쪽으로 지금 내빼고 어중간한 자세로 하고 있어서요. 오유, 쉽지 않네요. 이렇게 레일에 장착해 주시고요. 물론 이 레일도 전부 풀메탈입니다. 멋있죠? 이 상태에서는 뭐 어떤 파츠건 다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이것도 당연히 레일이니까 맞죠? 조금 나사를 풀어야겠습니다. 이쪽 멈치를 탄창 릴리즈 버튼을 눌러버렸습니다. 꼭 맞죠? 자, 됐습니다. 오후, 손에 들기도 너무 힘드네요. 예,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고, 오휴, 들기, 들기도 힘듭니다, 진짜. 현재 일일사구, 일일사구 그램입니다. 우후. 이 상태에서 아예 그냥 풀메탈로 또 역시 소음기, 저희는 현재 두 종류를 판매하고 있죠. 소음기도 한번 달아볼까요?
우, 예. 이러면 뭐 거의 완전 뭐 로봇 합체 결합 같습니다. 그 뭐 되게 많은 로버트, 로버트들이 한꺼번에 붙어서 큰 멋진 합체 로버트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어, 일, 이, 이, 칠 그램까지 높아졌네요. 뭐 이렇게 전시하시면 뭐 지금 간지납니다. 아주 끝장납니다. 책상이나 전시대 혹은 장식장에 아니면 책장에 이렇게 전시를 해놓으시면 뭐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 리틀 프린스였습니다. 이번에는 소음기 이 종 비교입니다. 바로 이게 소음기 일 타입이고 이게 소음기 이 타입이죠. 우선 사이즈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소음기 일 타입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소음기 이 타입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무래도 같이 겹쳐서 비교를 하게 되면 이렇게 길이가 차이가 나죠. 보시면 케이에스씨 사일렌서하고 시리얼 번호가 적혀 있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없습니다. 어. 이제 길이와 겉모양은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이 제품도 역시 앞에서 이렇게 돌려줘서 끼는 방식입니다. 소리를 들어보면 역시 소음기, 통통 소음기 같은 소리도 나고요. 예. 아무래도 길이가 훨씬 기니까 장식장에 넣어 주실 때 그 길이를 잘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 길이는 요거 가지고 안 되겠네요. 음.
대략 사십 정도 나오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대략 삼십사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휴, 무게가 상당하네요. 이렇게 사일렌서까지 했을 때 대략 무게가 천백칠십칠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한번 현재 알엠알 도트 사이트도 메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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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메탈입니다. 예, 앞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통메탈입니다. 그래서 요게 아무래도 실제로 보면 당연히 풀메탈이기 때문에 묵직하고요. 좋습니다. 예, 아, 가격 대비 참 풀메탈 맞추기 좋은 것 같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멋있어 보여요. 예, 멋있어 보여요. 디피하실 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그냥 가격 대비 그냥 뭐 가격 대비 괜찮다, 디피할 때 그 정도라고 볼 수 있는가 반면, 요 같은 경우에는 아, 확실히 풀메탈이기 때문에 무게감도 있고 실제로 봤을 때 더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음기 선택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